여기, 여기, 여기 그렇게 좀 해볼게요. 자, 얘를 선택하고 이렇게 큐브를 하나 꺼내줍니다. 네, 이렇게 놓고 밑으로 내리고, 여기가 너무 들어온 것 같네요. 그 다음에 이렇게 해주고, 여기랑 여기를 선택하고 컨트롤 B, 6, 4로 갈까요? 자, 이렇게 됐잖아요. 이렇게 선택하고 Q 눌러서 슬래시 하면은 이렇게 됩니다. 이제 apply를 해주고, 그리고 여기서도 이 부분이잖아요. 그럼 얘는 apply 해주고, 얘는 필요 없죠. 그러면 이제 여긴 됐고, 얘를 보면 이렇게 되는 거죠. 요거 해주면 되겠죠. 요거는 여기를 먼저 해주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놓고, 자, 이렇게 해서 어떻게 할까요? D키 누르고 이걸 끄고 이렇게 해서 이만큼을 그려줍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쭉 밀어주고 스페이스바 Q 에버 스크롤해서 얘를 끄집어내고 탭 눌러서 이 두 개를 선택하고 컨트롤 B, 4 정도면 되겠죠. 네, 이렇게 놓고 그럼 이제 이렇게 파였죠, 그죠? 얘도 apply를 해줍니다. 그러면 얘는 이제 필요가 없죠. 삭제. 이렇게 하면 되고, 여기 구멍 뚫어줘야겠죠. 그래서 이렇게 선택하고 실린더를 하나 꺼내 가지고 이렇게 밑으로 쭉 내리고 SZ 됐죠? 그럼 이렇게 해서 빼주면 되죠. 조금 더 들어가는 게 네, 보기가 좋은 것 같아요. 아무튼 이렇게 만들었어요. 얘를 apply를 해주고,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 mirror를 하면 안 돼요. 왜냐, 여기랑 여기가 다른 구조예요. 그죠? 아, 저도 실수했네. 이거 마지막에 했어야 되는데. 왜 그러냐면 여기를 이쪽으로 아직 mirror를 안 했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나중에 다시 해야겠어요. 죄송합니다. <laughs> RTX. 자, 얘를 apply를 해주고, 일단 얘는 지우고, 얘를 지우고 다시 할게요. 이렇게 순서 하나가 안 맞으니까 이렇게 고생을 많이 해요. 얘를 선택하고 GX, GX 요렇게. 그러면 이렇게 되죠. 그런 다음에 여기는 그대로 두고 이거를 이렇게 하나로 점을 만듭니다. 3번 이렇게 해서, 예. 우선 여기는 마지막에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요거 해줄 거야. 요거 여기잖아요. 이렇게 실린더를 하나 꺼내줍니다. 이렇게 S, X 이렇게 놓고, 이 구멍이 완전히 뚫렸죠. S, X 이렇게 놓고 탭 이쪽 면에서 얘를 조금 밀어 넣습니다. Shift N, 여기 normal 부분에 Inside, 그리고 이렇게 해서 Ctrl B, 휠을 아래쪽으로 최대한 당기고 됐죠? 2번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일단 얘를 빼봅니다. 이렇게 좀 크게 해주고 얘를 앞쪽으로 좀 빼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얘를 뒤쪽으로 빼주고 이렇게 놓고 이렇게 해주면 얼추 맞는 것 같죠? 네, 이것도 apply를 해주겠습니다. 이게 나중에 되면 어떤 건지를 알 수가 없어요. 자, 이쪽에는 구멍을 크게 뚫었죠. 이렇게 좀 꺼내놓고 Q 눌러서 얘를 solid로 바꿉니다. 그런 다음에 이만큼 자르고 얘를 다시 써먹습니다. 이쪽으로 가져가는 거죠. 여기는 구멍이 좀 크죠. 이렇게 보면 여기까지 와야 돼요. 그래서 얘를 선택하고 S 이만큼 해주는 거죠. 네, 관통을 했어요. 그러니까 얘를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빼주고 얘는 apply를 해주고 여기는 된 거고 요거 해줍시다. 이렇게 세 개네요. 박스 커터에서 이만큼을 그립니다. 탭, 얘를 이렇게 쭉 밀어주고 한 이 정도. 스페이스바, 그 다음에 Q, never screw 얘를 끄집어내고 S, Y 이렇게 간격 좀 맞추고 컨트롤 A, All Transform 여기랑 여기랑 컨트롤 B 약간 떨어지게 할게요. 이게 딱 붙으니까 문제가 좀 생기더라고요. 자, 이게 완전히 관통이 됐구나. S, X 네, 이렇게 해서 Shift D, G, Y 이 정도면 되겠죠. 이렇게 해서 빼주고, 그러면 두 군데가 관통이 됐고, 요거는 또 관통이 안 됐어요. 또 하나 복제를 해서 GY 이 정도로 두고, 여기니까 한 요만큼 더 하면 되겠네. 얘는 관통이 안 되니까 요만큼 더 들어가야 되고, 요렇게 얘를 보면 이런 형태가 되는 거죠. 자, 그럼 얘를 mirror하면 안 되죠. 여기랑 여기랑 완전히 다른 구조가 됐기 때문에 요거 하나만 가져가면 되겠네요. Apply를 해주고 이쪽으로 이동합니다. 이렇게 해서 잘라주고, 그리고 얘 선택해서 얘는 apply를 해주고, 이 녀석을 선택해서 Shift D, G, Y 이렇게. 얘는 또 관통이 돼야 되잖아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관통이 됐죠. Apply 해주고 Shift D 이렇게 옮기고, 이렇게 한 다음에 선택하고 얘를 apply 해주고 됐죠. 이런 거는 이제 뭐 설명 안 해도 되겠죠. 직접 다 하실 수 있잖아요. 요거하고 요거는 다음 시간에 할게요.